핫할 이슈 또 하나 있어요.
뭐 마포대.
마포대교 얘기해. 마포대교. 마포대교. 예.
네.
야, 이것도 기자들한테 밤 10시에 알려줘가지고 그때 기사 써야 되잖아요. 좀 일찍 알려주면 안 되나?
네.
저는 이제 마포대교 그 사진들을 유심히 봤어요.
네, 18장이나 올렸어요.
사실 제가 어제 모 방송이 늦었거든요.
18장. 네. 네.
이것 때문에 제가 그 문자를 저는 전화를 합니다.
어. 음.
이상하게 검은 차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한다.
어.
그래서 늦다고 얘기를 하니까 이동형이 뭘 하더라고요.
네.
어제 무슨 하여튼 이동형 가는 그 방송이었던 것 같은데 엄청 뭘 하더라고요.
네.
왜 늦냐고.
음.
알고 보니까 이게 왔다고. 마포대교 여의도
아, 자전거를 또 막았어.
어.
지나가는 사람.
근처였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사람들
어.
어제 그 마포대교 일대 교통 정체가 어마어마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제가 방송을 좀 먼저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렇게 하면 국민들 중에 시민들 중에 사진 찍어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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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나오면 어쩌면 덜 욕 얻어 먹어요.
그렇지.
음.
나왔네?
음.
자살, 극단적 선택, 예방. 근데 놀랍게도 아주 잘 찍힌 사진들이 수십 장, 18장이라고 하네요.
네. 네.
음.
대통령실에서.
네.
근데 그걸 자세히 보니까 김정은의 어떤 현지 시도 방문하는 사진하고 비슷해요.
어. <laughs> 어.
김정은, 옛날 박정희.
어. 예.
아 이러고 야야야야 저기 저기 막 이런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국민들이 더 이상하게 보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아.
그냥 자연스럽게 하면 하려면 하는 것도 이상하지만 지금 상황에 그 부분이 저는 정무 감각이 안
음.
음.
좋나?
그러니까 지금 기자들이 상급자가 현장 시찰 간 느낌이다.
이 <clears throat>
그리고 언어가 통치자의 언어다.
네.
선제적 대응을 당부합니다. 추가적 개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발표는 격려 방문.
네.
<laughs> 예.
음. 그 김건희 여사가 사진을 픽하는 것으로 거의 뭐 알려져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지금 직접 select하시는 걸로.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의도가 보면 고르는 사진에 그대로 담겨져 있어요.
음.
어떤 사람으로 보여주고 싶어 하는지 의도가 좀 고급스럽게 막 이렇게 싹 숨겨져 있는 게 아니라 대놓고 드러냅니다.
아. 예.
예전에는 예쁘다는 얘기 듣고 싶어 하셨어요.
음.
순천만 가셨을 때까지만 해도
<laughs>
이거 하실 때까지만 해도 예쁘다는 소리를 제일 듣고 싶어 하셨어.
순천만.
순천만 그때 정원 박람회 가셨을 때.
예, 예, 정원박람회. 예, 예, 예.
근데 이제는 그걸 좀 넘어서셨어.
넘어섰다.
힘 있다는 얘기를 이제 듣고 싶어 하셔.
아. 아, 이거 카메라, 빨리 잡아줘요, 카메라.
카메라 잡아주세요.
이 사진이 엄청 많거든요.
예, 예.
이거 한동훈도 많이 했던 건데 이게 누가 봐도 약간 그 권력자의 포즈잖아요.
예. 어.
또 하나 더 봐야 됩니다.
그렇죠.
권력자 아니면 어린이 속옷 광고 모델만 하는 사진.
아.
<laughs> 이거 하나 좀 더 봐야 되는 게
<laughs>
새로운 아이템이 있어요. 안경입니다.
맞아. 안경.
예, 시찰 갈 때는 안경이에요.
요즘 계속 쓰세요.
저 사실 명품백 받을 때 썼던 그 안경인가?
예, 예, 요거는 국정입니다.
아.
국정, 요거는 국정.
국정할 때 요거 가시고요.
<laughs> 국정 안경, 국정 안경.
아,
국정 안 하고 놀 때는 이제 이렇게 요런 걸로 가거든요.
예쁠 때는 안경 벗고.
<laughs>
요게 이상한 거예요.
<laughs> 아, 국정 안경이구나. 국정 안경이야.
국정 안경이에요.
국정 안경이야.
국정용 안경이에요.
아, 국정용 안경이다.
국정용 안경이에요.
예.
그러니까 요걸 보면 발상 자체가 어쩌면 좀 이 말하면 정말 좀 요거도 것 같은데 저희 와이프 같은 일반 아낙네 발상 같은 느낌 많이 들어요.
음. 어.
음.
이제 수사심의 통해서 모든 게 끝났으니까
음.
음.
나는 활동을 해도 된다.
음.
활동할 게 뭐가 있노? 오늘 당장 자살 예방의 날이네. 나가자.
음.
내가 활동하면 다 좋아할 것이다. 활동하는데 국정이니까 안경 하나 갖고 와라.
음.
안경 끼고 나간다.
네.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예컨대 여론 지형이나 하다못해 조선일보나 이쪽도 그렇게 너무 지금 난리 났어요.
음.
그렇죠.
하다못해 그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사람들도 굳이 저게 나와야 되나 저 상황에서.
음음음.
음.
또 지금 추석 인사도 한다 그러고
오늘 중앙일보 안혜리의
네.
난리 났어요.
네.
칼럼을 보면 아주 그냥 막 조목조목 비판했어요.
아.
<laughs> 네, 조목조목 비판했는데 참 공교롭다.
난리 났어요.
아.
네, 뭐든지 이게 우연치고는 매우 공교롭다라고 해서 쭉 이제 들어가는데 김건희 여사가 흡사 말씀하신 대로 포즈나 뭐 그 액세서리나 이런 것들을 보면 흡사 누가 대통령이에요?
네. 어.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성격이 굉장히 센 것 같아요.
음.
지금 그나마 대통령 영부인이니까 조금 누그러뜨리고 있는 거지 엄청 센 것 같아요.
아. 네.
대응하는 방식을 보면 그렇거든요.
음.
예전에 김건희 여사가 뭐 사과해야 된다는 여론이 셀 때 개사과 사진을 찍어서 올렸잖아요.
아.
맞아요. 예.
그것도 국민 여론 상대로 전면적으로 약간 반박하고 약간 그 국민을 상대로 날 세우는 듯한 모습이었거든요.
음. 네.
그리고 사진 찍는 거 여사가 주인공이냐, 여사가 뭐 이렇게 뭐 패션쇼 하시냐, 뭐 외국 유명 배우 따라 하시는 거냐라고 또 여론이 막 뜨거워지니까 순천만 가서 이 사진을 찍으셨어요.
음. 맞아요. <laughs> 어.
그러니까 우리 여론이 일어나고 문제를 제기하면 더 센 걸 내보내시는 성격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성격이 있어요.
맞아.
근데 이번에 본인이 마치 무슨 통치자인 것이냐, 최고 권력자인 것이냐 포즈를 취했잖아요.
음. 네.
저는 제 뇌피셜입니다.
예, 예.
국정 개입, 총선에 개입했던 것 아니냐는 의혹이 있을 때 김건희 여사의 로직은 그랬던 것 같아. 그게 왜 개입이야? 내가 해야 될 일이지?
아. 이거는 나의 일이다.
아, 제 생각이에요.
음.
이게 내 일인데.
그 똑같은 얘기하는 사람 한 명 더 있는데.
누구죠?
있어요. <laughs> 예, 그분은 좀 증거를 가지고 얘기하는 분이야.
있어요? 진짜요?
예.
전 증거 없이 제 뇌피셜로 하는 얘기입니다. <laughs> 전 그 로직이 발동됐다고 봐요.
<laughs> 예. 음.
부글부글한 거야. 그게 왜 잘못이야? 우리 아저씨 맨날 방구나 끼고 할 줄 아는 거 뭐가 있어. 내가 해야 돼. 니들이 몰라서 그래. 지금 국정 운영 능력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어.
어.
이거를 오히려 총선 개입 의혹이 있자마자 이걸 내보낸 거는 국민 너희들도 알아야 돼.
예. 음.
진짜 권력은 나한테 있고 지금 국정 운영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은 나야.
와.
음.
이걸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니 그냥 놀랍게도 장원 씨 분석은 저는 맞다고 보거든요.
어. 예. 정확해요. 음.
장원 씨가 참 그래서 이렇게 개그맨인데 이렇게 시사 프로
예.
아,
나와서 보는 눈이 뛰어난 거예요.
아니, 직관이 뛰어. 예.
저는 일부러 그래서 시사 공부를 많이 하지 않아요.
어.
많이 알면 아는 거 얘기하고 싶지 통찰력이 사라지거든요.
예. 아, 통찰력.
그러니까
예.
무학의 통찰력으로 가는 겁니다.
또 지금도 장원 씨하고 편한 게
<laughs>
네.
어.
설명은 그 내가 하잖아. 김준일이 오면 김준일 설명하거든요.
맞아, 맞아.
어.
근데 통찰력이 아주 예리하거든요, 사실.
네. 아, 김준일 평론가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대요.
네.
여행 가셨대요.
놀러 갔던데.
두 주간.
네.
예.
아, 그래서 좀 말씀을 좀 이어가면 김건희라는 사람 자체가 그런 어떤 상황이 좀 있고 오늘 제가 어느 보수신문 그 칼럼 논설인가요 보니까 아마 애둘러서 표현해놨는데 김건희가 한동훈하고 화해하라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음. 어.
네.
그러니까 모든 국정의 핵심에 김건희 여사가 개입됐다고 이렇게 보수신문도 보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하고 그러니까 가만 돌이켜 보면 윤석열의 스타일은 어떨까? 대통령 스타일.
음.
예.
저도 뭐 이렇게 술 좋아하는 사람 또 덩치 이런 사람 뭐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 봤을 때
네.
예.
저런 사람이 밥 먹자고 하고 밥 안 먹는 경우는 잘 없어요.
음.
음.
저도 사실 그런 스타일인데 암만 미운 사람이라도 밥은 먹습니다.
네.
음.
음.
그리고 밥 먹으면서 풀라고 해요.
어.
음.
아, 한 잔 먹으면 풀린다고 생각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음.
근데 갑자기 밥 먹기로 했는데 전날 취소하질 않나.
네.
음.
삐지가지고, 죄송합니다. 삐지난 표현 생략할게요. 주말에 몰래 자기 지 쫄병들만 불러가지고 한동훈 빼버리고
예. 예.
음.
지난 주말 그랬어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좀 윤석열 대통령 방식 아닌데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지금 좀 생각 드는 게 요거는 김건희 여사식 방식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네.
음.
밥 안 먹고 삐지고
그러니까
그
이런 거.
제가 네.
조선일보 칼럼에도 보면 써 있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여사 관련된 문제에서 여사 눈밖에 나는 사람에 대해서는 용서가 없다.
그거요.
맞아.
그래서 밥도
음.
음.
원래는 윤석열 대통령 밥 먹고 싶었는데
음.
네.
먹으려고 한동안 밥 먹으려고 막 하는데
음. 못 먹겠나?
김건희 여사 눈빛을 보면 못 먹게 되는 거야.
음.
아.
밥 안 먹는 거 내가 이 남자 여자 얘기를 진짜 하기 싫은데 저 덩치, 저 술
눈치? 예. 예. 예.
어.
좋아하는 사람들 나랑 비슷해요.
예. 음.
덩치라든지 비만적인 부분, 배라든지 술 좋아하는 거, 인생사, 당구 치는 거, 살아온 인생.
음. <laughs> 인생. 아. <laughs> 어.
군대는 내가 더 많이 갔다, 군대는 안 갔다
예.
어.
오셨지만 거의 저랑 비슷해요.
예. 어.
그 궤적을 보면
어.
어.
고시 공부 많이 했는 거 뭐 궤적은 비슷해요.
예.
이런 스타일일수록 어떤 느낌이냐면
<laughs>
예.
오, 사람들은 술로서 화해하고 풀어야 된다 이런 마인드를 가졌을 거예요.
아.
아마 윤석열 대통령이 검사하고 중앙지검 검찰총장 하면서 계속 그렇게 살아왔을 것 같거든요.
예.
어.
최근에 좀 이상해요. 나 주마, 밥 안 먹어!
음.
이게 계속 밥 안 먹어가 세 번 나왔거든.
어.
그러니까 밥을 예.
니랑 안 먹어! 이거는 남자의 방식이 아닙니다.
어.
그치.
김건희 씨의 방식입니다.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아.
걔를 왜 만나?
제 판단이 이제 내피셜 이것도 뭐 고소할 거리는
아.
아, 무서워.
아니잖아. 뭐 기분 나쁘면 뭐예요?
어.
예.